Get a drum as a toy for Christmas.
안녕하세요. 안녕하지 못한 사십 대 초반 주부가 이렇게 인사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Was one of the greatest innovators. The note on the right.
남들에겐 집안욕이라 쉽게 말도 못하겠는 일이 있어서 여기에 화풀이라도 해보자는 마음으로 사연을 들고 왔어요.
A whole yard full of pan.
가뜩이나 다가오는 명절 때문에 신경이 곤두서 있는 와중이었는데 이렇게라도 결론이 나고 사연을 적어보내며 저의 마음을 달래볼까 합니다.
Pan
동서지간의 갈등을 겪고 계신 분들은 시원한 사이다 한방 잡수러 사연을 끝까지 읽어주세요. 저에게는 동갑내기 동서가 있습니다. 같은 연생에 생일이 있는 달까지 똑같은 동갑내기 동서였죠. 처음 동서를 만나게 된 건 동서가 시집을 왔던 칠 년 전이었습니다. 저는 이미 이십 대 후반에 결혼을 해서 남편이랑 아들, 딸 하나씩을 낳기까지 한 애 엄마였고요. 지금은 일을 하지 않고 주부로만 지내고 있으나 그 당시에는 직장도 다니면서 아이들을 돌보느라고 정신줄을 완전 놓고 살았습니다. 지금에 와서 생각을 해보면 저라는 한 사람에게 너무 미안한 마음이 들 정도로 아이들과 남편을 먼저 바라보면서 살았네요. 여느 어머님들이 그렇듯이 그때의 저는 제 자신을 가꾸고 챙기며 사는 것보다 아이들에게 한순간이라도 더 신경을 치중하며 살고자 했답니다.
The note on the right.
딱 그렇게 제 인생에서 가장 힘들고 정신없다 싶었을 때에 동서가 시집을 오게 되었어요. 저에 비해서는 결혼을 늦게 한 동서였으나 결혼을 늦게 한다고 해서 문제가 되는 것도 아니었기에 아무렇지도 않았습니다. 단지 반가운 마음이 더 컸어요. 아들 둘만 있는 집안에 시집을 와서 남편 혼자 결혼을 했다 보니 제가 유일한 며느리였거든요. 저희 시부모님은 정말 따뜻하고 좋은 분들이세요. 시원시원한 성격의 시어머니라 그에 반해 고분고분하신 시아버지 덕분에 저희 아이들이 어릴 적에 자주 돌봐주기도 하시고 반찬을 나눠주시며 도움을 많이 받고 살았습니다. 그 덕에 친정이 멀리 있던 저는 든든한 지원군이 바로 옆에 있는 것만 같아서 감사함을 많이 느끼고 살았고요. 다만 그럼에도 며느리가 혼자라는 이유 때문에 살짝 외롭기도 하고 우리 도련님이 얼른 장가를 갔으면 좋겠다는 생각에 동서를 기다리곤 했어요.
The note on the right.
그렇다 보니 정말 도련님이 장가를 간다고 했을 때 누구보다 기뻐라 했습니다. 동서랑 다 같이 부부 모임을 하며 재미나게 놀며 살 수 있겠다 싶었거든요. 가뜩이나 동갑이라고 하니 가깝게 지낸 도련님으로부터 여자친구를 소개받게 되는 것만 같아 설레기도 했네요. 오지랖일 수도 있겠지만 워낙 서로 마찰이 없이 잘 지내왔던 시댁이었는지라 이런 생각은 당연하게 들었습니다. 새 식구를 향한 환영의 마음 말이죠. 하지만 좋은 감정을 가지고 있었던 저와는 달리 동서는 사뭇 다른 입장이었습니다.
It's a whole yard full of pan.
그리고 전 시작부터 동갑내기인 동서한테 살면서 처음으로 외모 지적이란 것도 당해봤네요. 동서가 시댁에 인사를 왔을 때에 혹여나 부담스러워할까 싶어서 찾아가지 않았고 결혼식 전에는 다 같이 봐야 할 것 같아서 남편이 주도해 저녁 식사 자리를 마련했어요.
그때 처음 봤고 조근조근하게 밥을 먹길래 낯을 가리는가 보다 싶어서 저희 부부가 분위기를 더 띄우며 식사 자리를 좋게 마무리했습니다. 그리고 결혼식 하면서도 너무 예쁘다고 사진도 열심히 찍고 축하도 해주며 즐겁게만 대화가 오고 갔던 것 같아요. 그런데 동서가 결혼하고 나서 처음 가지는 시댁 제사 자리에서 동서가 그러더라고요. 원래 이렇게 제사를 많이 하냐고 말이죠. 일 년에 설날이랑 추석 딱 두 번의 제사가 있는 집이었습니다. 그날 제사는 동서가 결혼하고 처음 가지는 제사였어요. 한 번밖에 하질 않았고 처음이라 잘 모를까 싶어서 저랑 시어머니가 두 팔 걷어붙이고 나서서는 모든 음식 준비까지 마무리를 했었습니다. 그런데 동서는 방금 전까지도 손 하나 까딱하지를 않았으면서 팔짱을 낀 채로 불만이 가득하다며 제게 말하더라고요. 뭐가 힘든 게 있냐며 걱정이 되어 물었더니 돌아온 대답은 충격적이었습니다. 형님, 그렇게 사니까 우리가 동갑인데도 아무도 우리를 동갑으로 안 보는 거예요. 라고 말을 하더라고요. 제가 시댁에서 제사를 거두는 걸 가지고 이렇게 고생을 하며 살기 때문에 외모가 폭삭 늙어 보인다는 걸 돌려 말한 것이었습니다. 제가 겉으로는 굼떠 보이고 웃어 해퍼 보일지라도 밖에선 회사 다니고 애들 키우며 눈칫밥이 빠삭한 사람이었어요. 이 말을 듣자마자 저를 까내리는 말이라는 걸 눈치채 상처를 받았습니다. 팔짱까지 끼고 가뜩이나 키도 큰데 저를 내려다보고 있는 동서가 살짝 위협적으로 보이기도 했습니다. 그 와중에 전 아무 대답을 할 수 없었어요. 내가 어떻게 살고 있는 거지? 라고 하면서 멋쩍다고 껄껄 웃어 보이기까지 하며 그 난감한 상황을 벗어나려고 애만 썼죠. 동서와 첫 시댁 모임인데 껄끄러운 대화를 더 지속해서 좋을 건 없다 싶었거든요. 가뜩이나 장가를 늦게 가려나 싶어 도련님에 대한 걱정도 크셨던 시부모님이셨는데 도련님이 장가를 가자마자 집안 여자들끼리 싸우는 꼴을 보이고 싶진 않았습니다. 미련스럽다 해도 어쩔 수 없었어요. 제가 그간 살면서 시부모님께 도움받는 일이 너무 많았기에 사소한 집안 며느리들의 문제로 마음 상하게 해드리고 싶지 않았거든요. 하지만 참고 넘어가니 제가 만만해 보였던 걸까요? 동서의 도발은 그 후로도 최근까지 계속되었답니다. 애들 둘을 키우느라 밥을 제때 못 먹는 건 예사도 아니었어요. 애들이 밥을 안 먹는다고 한 명이라도 떼를 쓰면 억지로 밥을 먹인다고 엄마들은 밥상 앞에서 고군분투하곤 하잖아요. 너무 지극히 정상적인 모습이잖아요. 그런데 동서는 그러고 있는 저를 보면서 세상에서 가장 한심하고 보잘것없이 살고 있는 사람을 보는 듯이 눈빛이 날리더라고요. 왜 저러냐는 식으로 입도 살짝 벌린 채 놀란 토끼 눈으로 절 보는데 그 순간 왜인지 모르게 제 스스로가 너무 작아 보였답니다. 자주 만나는 시댁에 가는 거라서 회사에 가는 것처럼 화장을 진하게 하지도 않았고 꾸미고 가지도 않았었는데 동서는 그런 제가 구질구질하게만 사는 돈 없는 아줌마처럼 보였던 모양이었어요. 표정도 그렇고 저한테 하던 말도 그렇고 모든 게 그랬습니다. 그러니 괜히 위축이 되기도 했고 그런 동서에게 화도 났죠. 한두 번도 아니고 애들이 떼를 쓰고 저에게 매달릴 때마다 한숨이 살짝씩 섞인 소리를 내는 것도 불편했고요. 다행히 이 상황을 가까이 있던 시어머니가 인지를 하셨습니다. 그리고는 애들이 둘씩이나 있으니까 라면서 저를 조금씩 대변해주는 말을 뱉어내셨는데요. 동서는 그 말에도 반응이 없더라고요. 그러니까요. 그래도 애를 낳는다고 다 저렇게 사는 건 아닐 텐데 라고 하면서 오히려 저를 향해 또 도발하는 듯한 대답을 했어요. 그때 남편이 뒤에서 이렇게 사는 게 어떤 건데요? 라고 하면서 농담으로 받아가며 껄껄 웃어줘서 어영부영 넘어갔는데 전 집에 돌아와서도 한동안 붉어진 얼굴을 식히느라 혼자 어쩔 줄 몰랐습니다. 새 가족이 들어와서 기뻤는데 이제 보니 새 가족이 아니라 나와 신경전을 펼쳐가며 내 기분을 갉아먹으려고 하는 적이 들어온 것이었어요. 그리고 전 이 상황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하는지에 대해 오래도록 고민했습니다. 매번 시댁에 가면 제 옷차림부터 훑어보고 제 얼굴도 찬찬히 살펴보며 딱하다는 듯이 눈치를 주는 동서 때문에 언젠가부터는 시댁을 갈 때마다 화장도 하게 되고 옷도 신경 쓰게 되었어요. 한 번은 회사에 갔다가 퇴근하는 길에 시어머니가 시이모님으로부터 횟감을 받았다며 신선할 때 가져가라고 호출을 한 적이 있었는데요. 시댁에 갔더니 동서가 있더라고요. 근데 동서가 저를 보자마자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훑어보더니 저 때문에 이렇게 차려입고 오신 거예요? 라며 비웃는 듯 비아냥거린 적도 있었답니다. 그래서 저도 홧김에 나도 직장 다니는 사람이에요. 라고 한마디 쏘아댔었죠. 처음으로 말이죠. 그러자 동서가 순간 당황해하면서 아, 그렇죠? 라고 대답을 했어요. 제가 기분 나빠한다는 걸 그제서야 인지했다는 사람 마냥 말이죠. 자꾸 십이조로 말을 걸어오는 걸 언제 한번 혼내주고 싶다는 생각을 하던 중이었고 그래서 그날 저는 시어머니한테서 받은 걸 받은 후 동서하고는 따로 대화도 나누지 않은 채 시댁을 나와버렸습니다. 저런 애랑은 상종을 더 하고 싶지 않다는 태도로 말이죠. 동서는 시댁에서 집이 몇 분 거리밖에 떨어져 있질 않았는지라 알아서 잘 돌아갔을 거고요. 집에 와서도 내내 씩씩거렸고 괜히 화가 나 남편에게도 말을 하며 화풀이를 했어요. 한 번은 오죽했음 시어머니께서 먼저 연락을 해와서는 제가 괜찮은지를 묻더라고요. 동서가 순간순간 뱉어내는 그 시비를 잘 견뎌내고 있냐는 걸 물어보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전 그것만으로도 위로는 충분했어요. 제가 어린애도 아니었기에 이 이상의 복수 같은 건 필요 없었습니다. 하지만 동서는 그마저도 절 바뀌게 만들었어요. 제가 그 후 직장을 그만두게 되면서 상황은 또다시 되풀이되기 시작한 거죠. 코로나 때문에 자주 만나지 못했지만 어쩌다 시댁에 갔다가 코앞에 사는 동서까지 마주치게 되는 때면 동서는 꼭 이렇게 안부를 대신 묻더라고요.
직장 그만두시니 어때요? 집안에만 갇혀서 살만하세요? 라고 말이죠. 제가 집에서 갇혀 사는 사람도 아니고 애들 키우면서 집안에서도 할 일이 태산인데 동서는 꼭 지난 회사를 그만둔 게 어떠냐는 말을 되풀이하듯 물어보면서 사람 기분을 살살 긁는 겁니다. 그냥 잘 지내고 계시냐고, 애들은 잘 크고 있냐고 좋게 좋게 풀어도 될 걸 가지고 살만하냐고 기분이 나쁘게 물어보니까 제 얼굴에서 웃음이 나올 수가 없었어요. 하지만 제가 무표정으로 대답을 하면 또 그걸 가지고 살만하지 못하신가 보다. 전보다 얼굴이 더 힘들어 보여요, 형님. 라고 하며 절 가지고 놀렸습니다. 또다시 제 얼굴을 문제 삼으면서 말이죠. 싸우는 게 아니라는 걸 표현하고 싶었던지 이 건방진 말을 하면서도 웃기는 잘 웃는데 웃는 얼굴에 화를 못 내겠다는 게 딱 이런 상황인가 싶어서 순간 조상님들이 부여한 속담의 뜻에 혼란스럽기까지 했습니다. 좋은 말을 저따위로 하는 게 혈압이 올랐죠. 그쯤 되니 저는 점점 시댁에 가서도 시부모님이며 도련님이며 친하게 지내는 사람들까지 멀리하게 되었어요. 그냥 시댁 식구들이랑 섞이면 동서랑도 말을 섞어야 했는지라 차라리 애들만 보면서 애들이랑 지내고 있는 게 기분 나쁜 말도 안 듣고 제 마음을 편하게 해주는 일이겠다 싶었죠. 그 와중에 동서는 뭐가 그리 잘났는지 시어머니가 음식의 대부분을 만들어 올리는 제사인데도 불구하고 뭐가 이렇게 준비할 게 많냐며 투정을 부려가며 도련님 앞에서 울상, 시부모님 앞에서 울상을 지어 보였습니다. 그러니 시부모님은 오히려 동서의 눈치를 보기 시작하면서 저에게 일을 더 시키는 것도 같았고요. 착하면 호구라더니 이게 설마 우리 시부모님께도 해당이 되는 말인 건가 싶어 착잡했습니다. 저 혼자 점점 외톨이가 되어가는 것 같았거든요. 그러다 보니 오히려 제사상 차리는 일에 더 열중했어요. 어머님이 시키지 않아도 차라리 일이라도 하면 신경을 분산시키고자 알아서 설거지를 하고 부엌 바닥을 닦아가며 명절을 보내곤 했어요. 그러다 보니 언젠가부터 명절은 저에게도 다가오지 말았으면 하는 지옥 같은 시기가 되었답니다. 그런데 얼마 전 다가오는 추석을 앞두고 동서에게 전화를 받았어요. 퇴근길이었는데 또각또각 동서의 구두소리가 자꾸만 들려왔는데 동서는 참 별거 아닌 사람을 대하듯이 무심하게 전화로 말하더라고요. 자, 형님, 제가 요즘 회사에서 일이 너무 바빠서 체력적으로도 힘들었고요. 제가 왜 이런 일에 이렇게 형님한테 전화까지 해서 상의를 해야 하는지 모르겠는데 아무래도 형님이 밖에서 일도 안 하시고 시댁 가는 걸 업으로 삼고 계시는 것 같아서 말씀을 드려야겠어요. 라고 말이죠. 대단히 기분이 나쁘고도 남을 만한 말을 대단히 아무렇지 않게 말하는 동서의 태도에 얼척이 없었는데요. 동서는 화낼 새도 없이 말을 이어갔어요. 제발 부탁인데 그만 좀 열심히 하시면 안 돼요? 형님이 그렇게 혼자 열성을 다해 제사를 지내려 하시니까 괜히 옆에 서 있는 제가 뭘 안 하는 사람 같아 보이잖아요. 어차피 어머님이 준비도 다 해놓으시는데 그런 줄 알고 전 이번 추석에 제사 시간에 맞춰 찾아뵐게요. 그러니까 형님도 이왕이면 너무 열심히 하려 하지 말고 좀 대충 좀 아시죠, 제 말? 라고 말을 했답니다. 정말 혈압이 거꾸로 치솟는 순간이었죠. 그리고 저도 사람인지라 화를 냈네요. 누가 열심히 하라고 하지 않았으니까 동서 하고 싶은 대로 해요. 나는 나 하고 싶은 만큼 어머니 옆에서 일할 테니까. 혼자 다 지내는 거 우리는 그냥 거들어드리기만 하는 건데 그걸 가지고 너무 열심히 하지 말라는 말은 납득이 안 가네. 어차피 동서 말에 납득당할 이유도 없고 그럴 마음도 없으니까 제사 당일에 오건 말건 알아서 해요. 엄한 사람한테 함부로 시비 걸지 말고 라고 말이죠. 그리고는 일부러 동서의 대답도 듣지 않은 채 전화를 화끈하게 끊어버렸습니다. 그런데 더 큰 문제는 그 다음에 벌어졌어요. 전 몰랐는데 남편이 그 사이에 퇴근했더라고요. 제가 동서 전화를 받자마자 싸울 것 같은 걸 직감했던지 안방으로 들어와 전화를 받았거든요. 문을 닫으면 애들이 꼭 열고 들어오는지라 문까지는 닫지 못했고요. 근데 그 사이 퇴근을 하고 집에 온 남편이 저희 대화를 모두 다 들은 겁니다. 화가 나 동서 말에 귓구멍에 와닿아 통화음도 가장 크게 해놨었는데 그게 남편 귀까지 직방으로 들어간 거예요. 그리고 상상이 가시나요? 정말 잠잠하던 집안에 피바람이 불었습니다. 동서한테만 말이죠. 남편이 저랑 눈을 맞추자마자 누구야? 재수씨지? 라면서 단번에 동서라는 걸 알아차렸어요. 지금껏 저한테 살갑게 대하는 태도를 본 적도 없고 말끝마다 얼굴 얼굴 거리면서 나이 들어 보인다는 소리를 하는 바람에 남편도 동서의 건방진 태도를 이미 파악하고 있었거든요. 오래전부터 말이죠. 오죽했으면 저희 남편이 시댁을 가기 전에 립스틱이라도 하나 더 바르라며 제 손에 립밤까지 가져다주는 사람이었습니다. 동서와의 기싸움에서 밀리지 말라며 그런 방법으로 와이프를 응원하는 남편이었죠. 근데 전화를 듣고 나니 상황이 생각보다 심각한지를 알아챈 듯 보였어요. 동갑내기일지라도 제가 엄연히 결혼도 일찍 하고 형님인 윗사람인데 전화를 해서는 제발 부탁이니 만에 열심히 하지 말라 시건방을 떨었으니 장남의 기분이 오직 엿같았을까요? 남편은 그 자리에서 당장 자신의 핸드폰으로 도련님께 전화를 걸었습니다. 대박이었죠. 도련님이 전화를 받자마자 남편은 기함을 치면서 화를 냈어요. 재수씨가 뭔데 우리 와이프한테 전화를 해서 제사를 작작 하라바라 훈계질이야? 너 우리가 이 정도밖에 안 되는 가족이었냐? 네 형수가 이딴 꼴이나 보자고 그간 너한테 그렇게 잘해주고 산 줄 알아? 집에서 재수씨 입단속 똑바로 하고 살아 이 자식아. 재수씨가 또 네 형수한테 전화해서 방금같이 막말 퍼붓고 시건방을 떨면 그땐 내가 재수씨 끌고 와서 형수 앞에서 사과하게 만들 줄 알아. 험한 꼴 보고 싶지 않으면 지금 당장 문자로라도 진심으로 사과라고 해. 라고 말이죠. 도련님이 말할 새도 없이 남편은 제가 하고 싶었던 말을 시원하게 뱉어냈습니다. 사연이라서 적나라하게 쓸 수는 없으나 욕이라고는 쌍시옷도 못하는 제 남편이 도련님한테 별 육두문자를 다 날려가면서 분노를 표현하더라고요. 건방도 이런 시건방이 또 없다고 하면서 말이죠.
그리고 도련님의 대답을 듣지도 않은 채 제가 동서한테 한 것처럼 도련님의 전화를 툭 끊어버렸습니다. 도련님은 한동안 사과라도 하려는지 계속해서 전화를 해왔으나 남편은 받지 않았어요. 오히려 카톡으로 재수씨 연락을 기다리기만 할 거라고 재차 사과를 하란 압박을 가했죠. 문제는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남편이 글쎄 시어머니한테 이 사실에 대해서 모든 걸 쪼르르 말해버리고 말았네요. 전 괜찮다며 저녁은 안 먹고 들어오지 않았냐며 부엌으로 얼른 가서 국을 데우려는데 그 사이 남편이 시어머니한테 전화를 걸어서 막 퍼부은 거예요. 방금 있었던 일에 대해서 말이죠. 급기야 저는 울지도 않았는데 제가 속이 상해서 지금 엉엉 울고 있다고까지 오버를 해서 이간질을 하는데 아유, 우리 남편이지만 너무 고맙더라고요. 저 혼자였으면 이렇게까지도 도련님한테 화를 내고 또 동서한테 사과 전화를 하라면서 소리를 치지도 못했을 겁니다. 남편 앞에서 말조차 하지 못한 채 혼자 끙끙거리기만 했을 거고 감히 시어머니께는 더 연락을 취하지 못했을 거예요. 근데 저희 남편이 제가 하지 못하고 있는 그 모든 일들을 단 몇 분 사이에 미친 속도로 저지르고 있었던 겁니다. 환장할 만큼 걱정이 되면서도 또 동시에 환장할 정도로 좋았어요. 사이다를 들이부어 마신 것만큼 속이 시원했거든요. 지금쯤 이 난리를 피운 장본인인 동서가 얼마나 난감해하고 있을지에 대해서도 상상이 갔고요. 그리고 결국 이 모든 일에 책임을 묻고 판단을 하기로 작정을 하신 건지 시어머니께서 대표로 나섰답니다. 그간 오히려 제사 차리는 걸 힘들어하고 하기 싫어하는 모습을 보이던 동서의 눈치까지 보던 게 바로 시어머니셨는데요. 그런 시어머니가 두 며느리들 간의 갈등, 일방적으로 당하기만 한 큰 며느리의 한이라도 풀어줘야겠다 싶었던지 바로 행동으로 옮겨버렸습니다. 이렇게까지 하실 줄은 감히 상상도 못했는데요. 어머님이 글쎄 이번 제사는 도련님 집에서 차리기로 했다고 통보를 하신 거예요. 제사상이랑 식기, 모든 음식들까지 모두 다 동서네 집으로 들고 가서 판을 벌리겠다고 그냥 무작정으로 통보를 해버린 것이었습니다. 앞뒤 생각 없이 말입니다. 얼마 전 비가 엄청 많이 와서 저희 시댁에 화장실 변기물이 넘친 적이 있었거든요. 빌라 이 층이라서 배수가 잘 안 돼요. 베란다 물까지 올라와 물난리로 수리를 엄청 했었습니다. 근데 그걸 핑계삼아 집에서 하수구 냄새가 나 제사를 지낼 수가 없다며 그냥 도련님한테 바로 연락을 해 제사를 거기서 지내겠다 통보를 하셨고요. 도련님은 가뜩이나 지금 형이랑 형수가 마누라한테 시건방을 당하고 화가 머리 끝까지 나서 사과를 하라 마라 난리 부르스를 치고 있는데 시어머니까지 전화를 해와서는 제사를 집에서 지내겠다고 통보를 하니 멘붕이 왔던지 덜컥 알겠다고 해버렸다네요. 동서랑 상의할 시간도 없었을 텐데 무작정 그 제안을 받아들인 겁니다. 결국 동서는 저한테 시건방 한번 제대로 떨었다가 온 집안 식구들의 응징을 받으면서 이번 추석에는 본인의 집에서 그 제사를 지내게 되었네요. 저는 무조건 참석할 거고요. 시어머니는 계획을 당장 실행으로 옮기겠다 다짐을 하신 건지 저희 남편한테 내일이라도 찾아와서 제사상 옮기는 것 좀 도와달라고 약속까지 잡으셨어요. 아이고 꼬셔라. 저는 지금 잠도 못 자고 남편 옆에서 오만 호들갑을 떨면서 추석만 기다리고 있습니다. 저야 뭐 평소대로 하는 대로 하면 그만이지만 동서는 자기 집에서 그 난리부르스를 떨게 생겼으니 얼마나 착잡하고 고민되고 난감할까요? 저희 남편 때문이라도 저한테 시건방을 떤 사과를 해야 할 텐데 오만 생각으로 넋이 나가 있겠죠. 그 꼴을 보기 위해서라도 저는 꼭 갈 겁니다. 추석이 이렇게 기다려지기는 살다 살다 또 처음이네요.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